산 이오칠 동굴의 정기를 가진 자 천하의 주인이 되리라. 새로운 시작, 잊혀진 기억. 이리야! 잠깐!
어? 어?
낯이 익다.
일반적인 동물이 아닌 듯합니다.
꼬리가 아홉 개다. 산 이오칠 동굴에 구미호가 산다더니 다치게 하지 마라.
쫓아갈까요?
재갈을 쓰여 생포하라.
네.
조심하십시오, 왕자님. 사람의 간을 취하는 동물이 옵니다.
분명 아는 얼굴이다.
아휴. 흐짜!
우와! 어? 어? 왕자님, 그런데 구미 얼굴이 낯이 익을 리 있겠습니까?
이곳이 원래 사로국의 땅이지 않았느냐. 이번에 우리가 승리하긴 했지만 어머니를 내내 괴롭혔던 그 사로국의 여인의 얼굴과 같았다. 그런데 구미호라.
난 어느 날 이곳에서 눈을 떴다. 아무 기억 없는 채로.
당신은 새로구미입니다. 이곳의 전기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음.
전 당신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까지 부디 몸 조심하시기를.
아, 저 죽간 한 통이 나에게 어떤 믿음을 줄 수 있다는 걸까? 하지만 그는?
낯이 익다.
으짜! 응, 짜.
올 줄 알았다.
음... 나는 구미호다!
그걸 모르는 사람도 있겠느냐.
아, 그리고 기억을 잃었지.
그래서
낯이 익다고 했지? 그럼 기억을 찾도록 도와줘. 나 위험하지 않아. 산 이오칠 동굴에 전기를 받고 있다고.
산 이오칠 동굴의 전기를 그곳이 어딘지 알고 있느냐.
우리 집이야. 게다가 난 쓸모가 있다. 효, 효, 하오.
<laughs>
지난번처럼 사냥을 한다면 아마 내가 큰 도움이 될 거야. 묘기도 가능하고. 어?
귀엽기는. 난 그대를 그런 하찮은 일에 쓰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난 누구지?
바로 말해줄 순 없지. 내게 도움이 되어준다면 내가 아는 것을 말해주마. 다만 저들이 허락하려나?
음, 저들이 누군데?
왕자님! 신성한 전쟁터에 아무나 들일 수 없사옵니다. 신이자와 경합하여 실력을 검증해볼 수 있도록 호, 호호해 주소서!
해볼 테냐?
흠, 못할 거 없지?
상대의 목에 목검을 댄 자가 이기는 것으로 한다.
아, 아! 아! 하! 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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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핫! 으!
어, 저것은
<laughs> 새로구미 승리!
사로국의 시가 맞다.
예! <laughs> 어? <laughs> 그렇게 나의 새로운 일상은 시작되었다. 핫! 핫! 짠!
그렇지, 그렇게 공손하게.
헤이!
그런데 말이다. 네가 꽤 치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얼마나 훈련을 열심히 하는데.
아니 아니, 치사한 건 그런 게 아니다.
어?
세상에서 제일 치사한 건 그걸 혼자만 갖고 있는 것이다.
아...
그리고 또 세상에서 제일 최악인 건 이토록 아름다운 경포호에서 함께하지 않는 것이지. 아,
아... 어... 이...
부드럽구나.
뭐...
새로 말이다. 아, 먹는 김에 아주 부드러워. 산 이오칠 물 덕분인가. <laughs> 나를 숙소에 데려다 준다고.
무사는 자고로 주군을 모셔야 한다고 배웠다. 자, 어서 처소에 들어라!
아, 잠깐만, 이거 뭔가 이...
난 전우들과 한 잔 더 한다.
<laughs> 많이 마시지 마라.
산 이오칠 동굴의 정기를 가진 자, 천하의 주인이 되리라.
살펴봐라.
으악! 정기? 산 이오칠 동굴의 정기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구하신 겁니까?
전기를 가득 먹은 구미호 새끼가
설탕도 안 들고 이리 산뜻한 게 이거 어디 구한지 아나?
지금 나의 군대에서 훈련 중이지. 영혼 분리 주술을 해라. 내 칼에 구미호 새끼의 영혼을 담을 것이야.
그건 금지된 주술입니다. 어?
산 이오칠 동굴을 차지하기 위해 흘린 피가 이미 한가득이다.
<laughs> 영혼툴이 느껴집니다. 여우 새끼가 살구를 썼어요.
몸 안에 영혼이 하나 더 있다는 거야.
아주 강한 영혼이죠. 이 영혼의 분리주술은 쉽지 않습니다.
공주의 영혼만 빼.
어?
난 공주의 영혼만 필요하다.
아.
사로국의 영혼이 담긴 칼로 사로국을 치는 것이야. 이 편이 더 재밌지 않겠느냐? <laughs>